엄마,
응,
선생님이 나 연습한 거
응.
엄마 아빠가 다 보면 열심히 하고 했어.
진짜?
어.
근데 선생님이 떨려도 씩씩하게 잘 하라고 하셨잖아. 그치? 그리고 울어도 된다 그랬어, 선생님이.
울어도 해.
울어도 계속 하라고 하셨대. <laughs> 울어도 계속 해야 돼.
어, 알겠어.
알았지? 근데 안 울걸, 리오? 눈물 안 날걸?
그래.
재밌을걸? <laughs> 뭐야?
<laughs> 나도 어려움을 내봐야겠다.
이상한 표정 지어.
<laughs>
여긴 어디?
자. 오, 작별이다.
자, 친구들 퇴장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 마리반 친구들이거든요. 마리반은 4살이잖아요. 그리고요, 어르신이잖아요. 그러니까 나올 때 박수 좀 살살 치고 우리 이름도 부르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왜냐면 이름 부르면 애들이 갑자기 엄마를 찾아서 뛰어나갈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나오세요. 입장! 자, 짠, 짠. 와, 또 귀요미 나온다. 이름은 부르지 말고 엄마를 찾으면 큰일 나.
봄에는 토마토 토마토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자, 우리 체리반 효린이 어제 자면서도 연습했대요.
예쁜
와, 우리 너무 사랑스러운 효린이 화이팅!
리와!
자, 우리 공연 다 보고 나서 우리 선생님에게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자리. 우리 엄마 아빠한테 멋지게 보여주자. 자, 우리 체리반 친구들이 준비한 작품은 진짜 좋아하는 노래예요. 제가 문어의 꿈이에요. 문어의 꿈. 집에 가서도 아마 잠자기 전에 이 노래가 멜로디가 생각나실 거예요. 자, 문어의 꿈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박수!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 높은 산에 올라가면 나는 초록색 문어.
<laughs> 와, 잘한다.
장미꽃밭 숨어들면 나는 빨간색 문어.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우울해.
앉아요, 앉아. 앉아, 얘들아, 앉아. 제발 앉아줘, 제발. 제발 앉아줘. 부탁할게. 자, 박수 주세요. 잘했어요. 네. 자, 우리 친구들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우리 하린이 멋지게 공연하고 장난감 사러 가자. 사랑해, 이렇게 왔어. 하린아, 이따 장난감 사러 가겠다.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누구누구야 잘했다. 시작. 자, 누구누구야 최고야. 시작. 자, 누구누구야 사랑해. 시작.
I thought it would be like poetry, that feeling of when eyes meet. They said it would feel so easy, like how a bird takes to the tree.